이번 개념은 미래 표현입니다. 미래 표현은 주로 will 또는 be going to를 이용해서 표현을 잘 합니다. 어, 내일이네. tomorrow. 그러면 내일은 미래니까 이렇게 will을 사용하거나 또는 be going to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미래를 표현할 수 있다. be going to라고 한다는 건 it 다음에 비동사를 쓰라는 얘기죠. be를 그대로 쓰라는 게 아니라 비동사를 사용한 going to 표현을 써라, 이런 표현입니다. 그래서 will, be going to, it 다음에는 is를 사용하면 되는 거니까 크게 어렵지가 않죠. 그리고 미래에 잘 나오는, 잘 쓰이는 표현들, next month 다음 달, 당연히 미래도 다음 달이니까. 그 다음 next Sunday 다음 주 일요일, next week 다음 주, next year 내년, soon 곧, tomorrow 내일. 이런 표현들은 알파벳, 소문자, 대문자처럼 그냥 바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정리가 끝나야 되는 표현들이고, 그리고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 미래 표현을 사용할 때 will 또는 be going to를 써서 미래를 표현하면 됩니다. 자, 정리해 봅시다. 사실 뭐 정리할 것도 없는데, 미래 표현은 will, 뭐뭐 할 것이다, 뭐뭐일 것이다, be going to. be라고 하는 건 비동사를 쓰라는 거죠. 맞게 여기에 복수 they가 나오면 are going to 이렇게 써야 되겠지만 어쨌든 will과 be going to를 사용해서 미래를 표현한다는 게 이번 시간 개념입니다.